스파게티 스쿼시라고 하는 호박 종류의 하나로 비빔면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스파게티 스쿼시는 익혀가지고 그 살을 잘라보면 살이 마치 국수처럼 돼 있기 때문에 스파게티 스쿼시라는 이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거를 익혀서 반으로 자른 다음에 이 안에 있는 속살을, 호박 속살을 포크 두 개로 저렇게 발라서 그러면 저렇게 국수처럼 나옵니다. 그래서 저거를 스파게티 소스에다가 섞어서 스파게티 대신에 먹을 수도 있고, 나처럼 비빔국수 양념장처럼 만들어 가지고 비빔국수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호박 맛이 나냐? 그러면 그런 맛은 특별히 없습니다. 그런데 씹는 감은 꽤 좋은 것 같습니다. Apple cider vinegar, 참기름, 그 다음에 스리라차, 그 다음에 코코넛 오일, 코코넛 아미노 그렇게 집어넣습니다. 레몬하고 집어넣은 거, 참기름, 스리라차, 그 다음에 이거는 코코넛 아미노인데 간장을 넣어도 되고, 그 다음에 깨를 넣고, 참기름도 넣고, 그 다음에 이 양파가 아니라 파프리카, 라임을 넣고 오이도 잘라서 넣습니다. 그리고 상추, 도마도, cilantro를 넣고 이렇게 한번 비벼보았습니다. 비빔국수처럼. 그래서 이렇게 비비고 있는데 여기다가 더 넣은 거는 나중에 고추장을 좀 더 넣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두 번째 만든 거 양이 훨씬 더 많고 들어간 게 굉장히 더 양이 많은 것 같은데, 왜냐하면 하룻밤 재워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먹으면서 남은 것은 또 도시락으로도 싸갔습니다. 스파게티 스쿼시.